저는 올해 70을 넘긴 평범한 어머니입니다. 요즘은 아들네 집에 김치며 반찬을 조금씩 챙겨주는 게 제 하루의 낙이었죠. 며느리가 처음엔 참 다정했어요. 어머님, 된장찌개 진짜 맛있어요. 그 한마디에 마음이 녹곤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통 연락이 없어요. 손주 소식도 밥 한 끼 하자는 말도 없고요. 전화해도 바쁘다며 금방 끊어버리더군요. 그럴 때마다 괜히 제가 짐이 된 건 아닌가 싶었습니다. 하루는 아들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우리 다음 달에 장모님이랑 유럽 여행 가기로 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그래, 좋겠다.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라. 애써 웃으며 말했지만 그 다음 말이 제 숨을 막았습니다. 엄마, 우리 여행 가 있는 동안 집 좀 봐주실래요? 고양이 밥도 챙겨주시고 청소도 좀 부탁드릴게요. 그랬습니다. 아들은 여행을 가고 저는 집을 지키는 역할이었죠. 전화를 끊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내가 유럽엔 못 가도 저런 부탁 정도는 기분 좋게 들어줄 수 있죠. 그런데 장모님과 함께 여행 간다는 말이 자꾸 마음에 걸렸습니다. 왜 나는 그런 자리에 한 번도 못 낄까? 그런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오래된 고무장갑을 꺼내 설거지를 하며 생각했습니다. 내 손 참 오래 일했네. 평생 남의 집만 닦았지. 그때 처음으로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내 마음도 좀 닦아야겠다. 며칠 뒤 동네 친구 정숙이가 놀러 왔습니다. 또 며느리네 집 봐준다며? 너 참 대단하다. 아휴, 애들도 바쁘고 내가 좀 도와줘야지. 너 그렇게 살면 평생 도와주기만 하다가 끝나. 정숙이의 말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그녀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이번엔 어머니가 아닌 여자 김순자 씨로 좀 살아봐. 내가 청소하던 손으로 이번엔 내 삶을 정리해. 그 말이 이상하게도 제 마음속 문을 열었습니다. 아들 부부가 공항으로 떠난 날, 저는 약속대로 그들의 집으로 갔습니다. 싱크대엔 묵은 음식물 냄새가 났고 거실엔 먼지가 앉아 있었습니다. 습관처럼 고무장갑을 끼고 닦기 시작했지만 한참을 하다 멈췄습니다. 거울 속 제 얼굴이 낯설었습니다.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 거지? 그 순간 손에 낀 고무장갑이 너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벗어두고 의자에 앉아버렸습니다.
이제 그만하자. 이제 내 삶을 닦자. 며느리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어머님, 혹시 청소기 고장나면 새 걸로 바꿔주세요. 저희가 돈 드릴게요. 그 문장을 읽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래, 나는 결국 집사 같은 사람이었구나. 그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여행용 가방을 하나 주문했습니다. 아들네 집 청소 대신 제 마음의 먼지를 털어내기 위해서였습니다. 며느리 부부가 유럽에서 돌아온 날 그들의 집은 깨끗했습니다. 냉장고 속 음식도 빨래도 모두 정리돼 있었죠. 다만 식탁 위엔 고무장갑 한 켤레와 손편지 한 장이 있었습니다. 내 집 청소는 끝냈다. 이제는 내 인생을 청소하러 간다. 내 손도 좀 쉬어야지. 그 옆에는 열쇠 꾸러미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제 방 창가에 앉아 바다 사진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 나도 떠나야지. 며칠 후 아들과 며느리가 제주도로 저를 찾아왔습니다. 며느리는 울면서 말했습니다. 어머님, 죄송해요. 저희가 너무 생각이 짧았어요. 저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괜찮아요. 이제 알면 됐어요. 엄마는 이제 내 마음부터 닦을 거예요. 그날 저는 새로 산 작은 화분의 잎을 닦았습니다. 손끝에 닿는 생명의 촉감이 참 따뜻했습니다. 이제 그 손으로 제 인생을 조금씩 닦아보려 합니다.